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아주 흥미로운 자료, 음, 모세의 홍해 기적 심층 분석 보고서를 좀 파헤쳐 볼까 합니다. 아마 그 모세가 바다를 가르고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었다는 이야기, 어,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네, 그렇죠. 굉장히 유명한 이야기죠.
이 자료가 성경 기록부터 시작해서 뭐 지리, 과학, 고고학적 관점까지 정말 다각도로 이걸 보고 있더라고요. 저희 목표는 이 자료의 핵심 내용이랑 또 좀 놀라운 사실들을 여러분께 명확하게 전달해드리고 이 유명한 이야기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이해하실 수 있도록 돕는 겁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이 이야기가 사실 유대교, 기독교, 이슬람교 모두에게 신의 구원, 또 민족 정체성 이런 거에 아주 강력한 상징으로 수천 년간 이어져 왔거든요. 오늘 저희는 이 자료에 근거해서 음, 몇 가지 핵심 질문들을 좀 던져볼 거예요. 성경 속 홍해가 과연 우리가 아는 그 바다가 맞을까? 어, 또 기적이라고만 생각했는데 과학적 설명의 여지는 없을까? 그리고 뭐 고고학이나 역사 기록은 또 뭐라고 말하고 있을까? 이런 다양한 관점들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네, 자료를 보면 진짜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게 바로 그 홍해의 정체에 대한 건데요. 성경 원문, 그러니까 히브리어로는 얌 수프, 이게 갈대의 바다라는 뜻이라고 하더라고요. Sea of Reeds.
맞습니다. 갈대의 바다.
이게 벌써 우리가 생각하는 그 깊고 푸른 홍해, Red Sea랑 좀 다른 느낌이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홍해라는 이미지에 익숙해진 건 이제 고대 그리스어 번역본인 칠십인역 성경에서 그렇게 번역을 하면서부터 굳어졌을 가능성이 크다고 봐요. 자료에서는 실제 후보지로 어, 수에즈만 근처에 비터 호수나 팀사 호수 같은 곳들을 지목하는데요. 과거에는 거기가 수심도 얕고 갈대가 아주 무성했을 법한 그런 습지 지역이었을 수 있다는 거죠.
아하, 습지요.
네. 그런 곳이라면 어떤 특정 자연현상 때문에 물이 갈라지거나 뭐 물러나는 게 상대적으로 좀 더 현실적인 시나리오가 될 수 있다고 분석하는 겁니다.
그렇군요. 그 위치 이야기가 나오니까 또 궁금한 게 생기는데요. 그 탈출한 사람들 숫자요. 성경에는 장정만 육십만 명, 뭐 전체는 이백만에서 삼백만 명이라고 나오는데 와, 이거는 사실 좀 상상하기 힘든 규모잖아요.
네, 맞아요. 그 숫자의 현실성에 대해서 자료는 아주 강한 의문을 제기합니다. 고대 근동 역사에서 그 정도 규모의 인구가 그것도 하룻밤 사이에 이동했다는 기록은 사실상 찾아보기가 어렵거든요.
그죠? 그래 가능한가요?
설령 뭐 수만 명이라고 해도 가축 데리고 노약자까지 함께 좁은 길이나 습지를 밤새 건넌다. 이건 물리적으로 엄청난 도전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자료에서는 실제 인원이 그보다 훨씬 적었을 가능성, 뭐 수천 명에서 수만 명 정도? 아니면 성경의 숫자가 뭐랄까 약간 상징적인 의미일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제시하고요.
상징적인 의미요?
네. 그리고 건넌 곳이 깊은 바다가 아니라 얕은 호수나 습지였다면 이동 시간이나 뭐 가능성 자체가 또 달라지는 거니까요.
그렇군요. 그러면 그 과학적인 설명은 좀 어떤가요? 자료에서는 wind setdown이라고 강한 바람이 계속 불어서 얕은 물을 한쪽으로 확 밀어내는 현상, 아니면 뭐 조수간만의 차나 지진 같은 걸로 얕은 호수나 습지 바닥이 잠깐 드러날 수도 있다. 이런 이론적인 가능성을 얘기하던데요.
맞습니다. 이론적으로는 가능하다는 거죠.
네, 이론적으로는.
중요한 건 이런 과학적 설명들이 주로 수심 일, 이 미터 정도 되는 그 비교적 얕은 물에서 일어날 수 있는 현상에 초점을 맞춘다는 점이에요. 자료는 뭐 시뮬레이션 연구 같은 걸 통해서 이런 가능성을 보여주긴 하지만 동시에 그 수심이 수백 미터나 되는 깊은 바다가 양쪽으로 쫙 갈라져서 벽처럼 서는 현상이 있잖아요.
네네.
영화에서처럼요.
그렇죠. 그건 현재 과학으로는 설명하기 어렵다고 명확하게 선을 긋습니다. 그 부분은 여전히 좀 신앙의 영역으로 남아있는 셈이죠.
아, 과학적인 설명이 얕은 물에만 해당된다면 그럼 실제 그 사건의 흔적, 그러니까 뭔가 결정적인 고고학적 증거 같은 건 없나요? 예를 들어서 뭐 이집트 군대 병거나 무기 같은 거요. 바다 밑에서 발견됐다거나 그런 얘기는 없습니까?
음, 자료에 따르면 안타깝게도 현재까지는 이 사건을 직접적으로 증명할 만한 그런 결정적인 고고학적 증거는 공식적으로 확인된 바가 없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뭐 바다 밑에서 대규모 병거 바퀴가 나왔다거나 무기, 갑옷 이런 것들이요.
아, 없군요.
네. 그리고 또 이집트의 그 방대한 역사 기록 어디에도 이스라엘 민족이 대규모로 탈출했다거나 자국 군대가 완전히 몰살당했다는 그런 엄청난 사건에 대한 언급이 없어요.
기록에도 없다. 네, 자료는 여기에 대해서 몇 가지 가능성을 제시하는데요. 이집트가 원래 좀 패배나 불명예스러운 일은 기록을 잘 안 남기는 경향이 있었다는 점, 아니면 실제 사건 규모가 후대에 좀 부풀려졌을 가능성, 혹은 뭐 기록 자체가 그냥 사라졌을 가능성 등을 이야기합니다. 참고로 그 당시 파라오로 추정되는 인물들의 미라는 지금 박물관에 잘 보존되어 있긴 하고요.
그렇군요. 자, 그럼 오늘 살펴본 이 모세의 홍해 기적 심층 분석 자료의 핵심 내용들을 한번 되짚어 볼까요? 성경 속 홍해는 사실 갈대의 바다였을 가능성이 있고 탈출 인원도 기록보다는 훨씬 적었을 수 있다. 이런 분석이 있었고요.
네. 그리고 얕은 물이 갈라지는 자연현상은 뭐 이론적으로는 가능하지만 깊은 바다가 그렇게 갈라지는 건 과학으로 설명하기 어렵다는 점.
그렇죠. 그리고 결정적인 고고학적, 역사적 증거는 아직 부족하다는 점도 확인했고요.
이런 다양한 분석들을 접하니까 어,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사실 이 분석의 목적이 사건이 진짜냐 가짜냐 이걸 판가름하려는 건 아니에요. 그보다는 역사적 사실과 신앙적 해석, 또 과학적 탐구와 집단 기억 사이의 그 복잡한 관계를 이해하도록 돕는 데 있는 거죠. 자료가 강조하듯이 이 이야기는 뭐 문자 그대로 사실이냐 아니냐를 떠나서요. 억압으로부터의 해방, 절망 속의 희망, 신의 구원 같은 아주 강력한 메시지를 담고 있잖아요. 그래서 수천 년 동안 엄청난 문화적인 힘을 발휘해 온 거고요.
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이 자료는 집단 기억의 힘, 그리고 이야기가 시간이 흐르면서 어떻게 진화하고 또 전승되는지에 대한 되게 흥미로운 질문을 우리에게 던지는 것 같아요. 사실관계를 넘어서 이 오래된 이야기가 수천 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 마음을 이렇게 움직이는 근본적인 이유는 뭘까요? 어쩌면 이 풀리지 않는 미스터리 속에 우리가 계속해서 찾아 헤매는 어떤 인간의 보편적인 염원이나 진실 같은 게 담겨 있는 건 아닐까? 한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